안녕하십니까, 사이클 박사 박박사 박현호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께 소개할 내용은 자전거 주행에 필요한 근육 위치와 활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주행에 필요한 근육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합니다. 신체 전면의 전면근, 신체 후면의 후면근, 신체 바깥쪽의 외전근, 신체 안쪽의 내전근으로 구분합니다. 전면근의 근육은 바깥빗근과 속빗근, 넙다리 네갈래근 중 가쪽 넓은 근과 직근, 안쪽 넓은 근, 앞 정강근으로 구분합니다. 후면근은 넓은 등근, 큰 볼기근, 넙다리 두 갈래근, 반힘줄근, 종아리 세 갈래근으로 구분합니다. 외전근은 새끼 벌림근을 이용하여 페달링을 하고, 외전근은, 아, 내전근은 엄지 벌림근을 이용하여 주행합니다. 전면근과 내전근을 이용하여 주행을 하게 되면 그 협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후면근과 외전근을 이용한 주행을 하게 되면 역시 그 효율을 높일 수 있게 됩니다. 후면근과 외전근을 이용하게 되면 큰 근육과 긴 리치로 밀어서 페달링을 할 수 있는 포지션이 완성이 되고, 전면근과 내전근을 이용한 페달링을 하게 되면 작은 근육과 짧은 리치로 페달링을 하는데 효율이 높아집니다. 토크형 라이더라고 하면 후면근과 외전근을 이용한 주행이 효율적일 것이고, 케이던스형 라이더에겐 전면근과 내전근을 이용한 주행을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일 수 있겠습니다. 후면근과 외전근을 이용한 자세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가 펴지고 가슴이 열린 상태에서 외전근을 이용하여 새끼 벌림근을 이용하여 주행하게 됩니다. 이때는 안장 센터에서 뒤쪽에 앉아서 엉덩근의 개입을 극대화합니다.
핸들바는 앞쪽, 체중이 앞쪽으로 가지 않게 밀어줍니다. 전면근과 내전근을 이용하여 주행했을 경우 안장 센터에서 앞쪽에 앉게 되고 엄지벌림근을 이용하여 짧게 밟고 당기는 페달링을 이용하여 주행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베이스 근육을 어떤 근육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기본적인 세팅 값이 달라지게 타셔야 합니다. 자, 만약에 후면근과 외전근을 이용하여 기본값으로 주행을 한다라고 하면 안장 센터에서 뒤쪽에 앉아서 큰 볼기근을 이용하여 열두 시에서부터 밀어서 밟는 페달링을 하게 됩니다. 큰 볼기근의 데미지가 쌓이게 되면 안장 포지션을 중앙으로 옮기고 가쪽 넓은 근을 이용하여 주행합니다. 큰 볼기근은 휴식을 취하게 됩니다. 가쪽 넓은 근에 데미지가 오면 안쪽 넓은 근으로 전환합니다. 이때는 엄지 벌림근을 이용하여 주행하게 됩니다. 안쪽 넓은 근에 데미지가 오면 안장의 위치는 더 앞쪽으로 가고 종아리 세 갈래근을 이용하여 주행하게 됩니다. 이때도 역시 엄지 벌림근을 이용하여 주행합니다. 반힘줄근과 넙다리 두 갈래근, 직근을 이용하여 내전근을 활용하고 어, 한 여섯 시가 지난 지금 일곱 시 방향에서부터 체중을 앞쪽에 그대로 앉아준 상태에서 당기는 페달링을 활용합니다.
사용하지 않았던 큰 볼기근은 충분한 휴식을 했기 때문에 다시 사용하게 됩니다. 큰 볼기근에서 넙다리 네갈래근 가쪽 넓은 근으로, 가쪽 넓은 근에서 안쪽 넓은 근으로, 안쪽 넓은 근에서 종아리 세 갈래근으로, 종아리 세 갈래근에서 반힘줄근과 넙다리 두 갈래근, 직근을 이용한 페달링으로, 다시 큰 볼기근으로 근육을 전환해주면서 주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의 대부분 라이더들은 허벅지 앞쪽 근육을 이용해서 자전거를 타기 때문에, 주행을 하기 때문에 힘이 있을 땐 속도가 올라가다가 힘이 떨어지면 속도가 떨어지는 속도의 기복이 굉장히 심한 주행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근전환을 해줌으로써 속도의 기복 없이 빠르고 멀리 주행할 수 있는 포지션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통증이 발생되는 원인을 보면 지속적인 자극이 주어지기 때문에 통증이 발생하는 것인데, 한 가지 자세로 주행을 하기 때문에 통증이 발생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근전환을 통하여 자세가 바뀌게 되면 그 통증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전거 주행에 필요한 근육의 위치와 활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전거 주행 방법에 대한 기본적인 자세라고 말 표현을 해도 될 것 같네요. 어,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